안녕하세요. 간무공입니다. 여기가요, 여기입니다. 따단딴딴딴. 네, 이, 이름이 최씨 국수집이라고 하네요. 여기가 여덟 시에 문을 닫는데 삼십 분 전에 들어왔습니다. 자, 여기서 고니 장칼국수를 먹을 거예요. 여기는 강릉 교동입니다. 되게 멀리 왔죠? 네. 그래서 이거는 방송하기는 그렇고요. 제가 동영상을 찍어 놓고 편집해서 올리는 걸로 할게요. 안에는 말할 수 없으니까 조용히 먹겠습니다. 짜잔 짠 짠 짠. 자, 자. 아직도 참 어렵네요, 이거. 자. 근데 늦은 시간이라서 그런지 조금 사람은 없는데요. 유명하다고 하네요, 여기가. 네, 맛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자, 아, 정면을 제대로 찍을까요, 그러면? 어떻게 하는 거지? 왜 나만 자꾸 찍지? 자, 이렇게. 이렇게 돼 있네요. 교동 짬뽕이라고 들어보셨죠? 교동 짬뽕 본점이 있더라고요. 근데 문은 닫아 있어요. 자, 여기가 강릉의 교동이네요. 자, 들어가겠습니다. 이제 조용히 먹을게요.
그동안 강경한 정도의 부동산 정책을 밀어붙였던 더불어민주당 지도부에서 사과의 목소리가 나옵니다.
아,
사칠 재보궐선거가 십 일도 채 남지 않은 가운데 지지율 격차가 확대되자 몸을 바닥 친 겁니다. 민주당은 예정에 없던 기자간담회를 열고 실수요자에 한해 대출 규제를
사장님, 유튜브에 올려도 되죠?
저희요?
아니, 그 식당만, 식당만 해.
드시고 괜찮, 아, 예. 드시고 뭐 괜찮으시면은 뭐 그렇게 하세요.
여기 유명하다고 들었는데요? 서울에서도요?
안 유명하진 않아요. 몇 번 나왔기 때문에.
그렇, 예, 딱 찍히더라고요, 여기가. 첫 번째로 찍히던데요?
아, 그래요?
예, 세, 세네 개 중에서?
뭐 저희가 주말에는 외지분들이 많이 오세요.
여기가요?
주말에, 예. 토요일, 일요일에는 좀 많이 오시는 편이에요.
고맙습니다. 와.
여기 고니 찍어주세요.
네.
네. 맛있게 드세요.
네, 고맙습니다. 야, 처음 보는 비주얼. 이게 최씨국수집 고니 장칼국수. 장칼국수는 여러 번 먹어봤는데 고니가 들어간 건 처음이에요. 와사비장. 네. 핸드폰을 빠뜨리고 싶어. 자, 이제 그만하고 먹을게요. 어?
교육교사의 질이 교육 서비스 질을 좌우한, 좌우한다 해도 과언이 아닌데 이렇게 정부 예산을 보통 확충으로만 가지니까.
서울시장 선거가 코앞으로 다가오면서 여권전도 치열하게 펼쳐지고 있습니다. 여권 쪽으로 가면 특수교육 돈 분양을 빼놓은 셈이죠. 야권 단일화 과정에선 오세훈 문재인 후보가 안철수 국민의당 후보보다 앞섰습니다. 그럼 지금 가장 빠른 에이아이 데이터를 김철 에이아이 데이터입니다. 국민의당 대표가 서울시장 출마를 선언한 지난해 말부터 오세훈 국민의힘 후보와 단일 후보로 결정된 이십삼 일까지 온라인 경쟁에만 집중했습니다.
음.
안 대표가 시장 출마 선언을 한 십이월 이십일 당일을 제외하곤 대부분 오세훈 후보 관련 키워드가 경쟁에 있었습니다.
특히 오 후보가 당권이 통합되면 최씨가 신성으로만 오 후보의 칠, 박영선 후보를 국민의힘 자체 경선에서 이긴 상황을 보면은 경쟁량이 대표와 두 배 가까이 차이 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서울시장 공식 선거운동이 시작된 가운데 박영선 더불어민주당 후보와 오 후보 관련 키워드 검색량은 어떠할까요? 후보와 후보 이름을 검색어로 선택하면 오세훈 후보가 박 후보 검색량을 앞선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오 후보가 유리하다는 뜻일까요? 데이터 분석 전문가의 생각을 들어봤습니다.
점심에 순댓국, 순댓국을 엄청 먹었어요.
시민에 대한 관심도가 더 높다는 판단을 할 수 있지만 이 관심이 긍정적인 관심인지 부정적인 관심인지에 대해서는 판단을 할 수 있는 구조가 될 수는 없어서.
그것도 거의 두 시 반에. 근데 맛있네요. 솔직히 제가 딱 좋아하는 맛이에요.
부정적인 이미지, 데이터 여론 아파트 비교 여전히 오 후보 관련 검색량이 앞섭니다. 오 후보가 화제를 몰고 다니는 것은 선거에 긍정과 부정이 어떤 영향을 미칠지는 시간을 열어봐야 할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김주영 이야기였습니다. 이번에는 정치권 전적이죠. 선거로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선거가 이제 진짜 열흘도 안 남았습니다. 여론조사를 보면은 오세훈 후보가 박영선 후보를
네, 두 후보의 지지율 격차가 좀처럼 좁혀지지 않고 있습니다. 네, 오늘 발표한 한 여론조사를 보면요. 오세훈 후보가 오십삼 점 오 퍼센트, 박영선 후보가 삼십 점 구 퍼센트를 기록했는데요. 격차가 이십육 점 삼 퍼센트포인트에 달합니다.
진짜 술 먹고 먹어야 될 것 같아요.
특히 현 정권의 핵심 지지층인 사십 대에서도 오 후보의 지지가 더 많다는 지적이
맛있겠네.
어, 사십 대에서 막 공을 돌리는 것 같은데 오늘 여야 여론조사 뭐라고
네, 민주당 후보가 열세인 것은 맞지만 현장에서 확인한 바닥 인식은 조금 다르다는 입장입니다. 윤건영 민주당 의원은 자체 조사에서 박영선 후보의 지지율이 반등했다는 보도했는데요.
지지율 격차가 당장 반등을 했다라고 생각하고 지지율 격차가 두 자리 숫자에서 한 자리로 분명 줄어왔다. 야권 단일화 역풍이 조금씩 조금씩 빠지는 것 같다라는 분석이 있습니다.
이낙연 상임선대위원장도 삼 퍼센트포인트의 지지율 차이로 승부가 갈릴 것이라며 시간이 갈수록 각경의 승부가 펼쳐질 것으로 예상했는데요.
네.
반면 국민의힘은 여론조사만 믿고 방심해서는 안 된다는 입장입니다. 당장 오 후보가 과거 뼈아픈 경험이 있었죠. 지난 이 대 총선 당시 오 후보는 서울 종로에서 김세균 후보랑 맞붙었는데 선거전 여론조사에서 크게 앞섰지만 결국 역전패를 당했습니다.
네.
여론조사 업체들도 지금 지지율 격차가 크지만 지지층이 결집하고 제도권 특성상 격차가 낮다는 감안하면 삼 퍼센트포인트 내에서 격판이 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아, 그러니까 계속 여론조사 나올 대로는 안 나올 것이다. 뭐 이 얘기인데. 근데 오세훈 후보 측에서 투표율이 높을수록 자신들한테 유리하다라고 지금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보통 우리는 반대로 알고 있지 않나요? 투표율이 높으면 진보 성향이 더 잘 거라고 알고 있는데.
네, 그동안은 그랬습니다.
네.
하지만 이제는 그런 정치권의 편견이 짚인 모양새입니다. 투표율 변동폭이 큰 이공삼공 세대를 진보 성향으로 보기 어렵기 때문인데요.
아.
실제 각종 여론조사 이공삼공 지지율에서 대략 이십 퍼센트가 빠지고 있습니다. 이공삼공 세대를 중심으로 최대한 많은 유권자를 투표장으로 끌어들여야 한다는 건데, 지난 총선 당시 부정선거 의혹을 막기 위해서는 사전투표까지 독려하고 나섰습니다. 사전투표에 대해서는 절대 하지 마시고 모든 을 나가고 하셔서 사전투표에 적극 참여해 주실 것을 부탁드립니다.
그러니까 젊다고 해서 진보고 나이가 들었다고 보수고 이렇게 나눌 수는 없다, 이렇게 얘기가 나오는 거네요. 이번 재보선판에 윤석열 전 총장이 어떤 식으로 등장할 것이냐 그것도 관심이었는데 오늘 또 인터뷰가 나왔어요.
네, 한 언론과의 인터뷰를 통해 이번 선거를 상식과 정의를 되찾는 광정의 출발점이라고 밝혔습니다. 이번 선거를 성범죄 때문에 치르는 선거로 규정하고 투표를 통해 심판해야 한다고 강조했는데요. 차기 대권 지지율 고공행진을 이어가고 있는 윤 전 총장이 사실상 국민의힘에 힘을 실어준 겁니다.
네.
이에 대해 민주당은 공개적인 발언은 자제하고 있지만 선거 개입에 대해 극한 감정을 했습니다.
음, 그러면 윤 전 총장이 선거 유세나 뭘 다니는 게 나타날 수도 있을까요?
일단 그 질문에는 지금 특별한 계획을 갖고 있지는 않다고 답했습니다.
음.
다만 야권에 힘을 실어주는 절차를 어떤 식으로든 계속할 것으로 보이는데요.
김현정 기자님이 언급한 것처럼 중도층에 어필할 수 있는 선거 효과를 발휘할 것 같다라는 생각도 들고요. 선거 개입에 대한 정치 원로들의 입장을 얘기하면서 야당에 힘을 실어주는 모양새입니다.
당장 재보선이 끝나면 차기 대권 레이스가 본격화될 텐데 재보선에서 국민의힘 대권을 부각시키는 역할을 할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윤 전 총장을 지지하는 모임인 윤상호가 갖고 있던 창당 발기인대회도 마쳤고 야권 진영 중 한 명인 유승민 전 의원도 윤 전 총장에게 국민의힘 대표가 선택을 해달라며.
아, 지금 우리 재보궐선거만 생각하느라고 대권 이제 또 일 년도 안 남은 걸 자꾸 우리가 잊어버리고 있었습니다. 네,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정치부 전영희 기자.
밥을 말아야죠, 밥.
아동 학대 사건이 또 발생했습니다.
이번엔 외국인 엄마가 생후 칠 개월 딸의 얼굴을 주먹으로 때리고 머리 위로 주먹을 강한 뇌 칠십오 퍼센트.
이 년 전 지인의 소개로 한국인 남편과 결혼한 외국인 A씨는 지난해 팔월에 낳은 딸을 올해 초부터 학대했습니다. 웃음을 자초하고 울고 붙이는 게 이유였습니다. 주먹으로 아이의 얼굴을 때리고 방바닥에 던지기까지 했습니다. 아이가 깨어나지 못하자 A씨는 인근 소아과를 거쳐 병원으로 갔지만 아이는 이미 생존이 어려운 상태였습니다.
소아과에서 아니 다행이 없다고 원장님의 병원 이송 그래요.
진단 결과 아이는 이미 광범위한 뇌손상에 따른 뇌사 상태였습니다. 현재 인공호흡기에 의지하고 있지만 생명은 위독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경찰은 학대 외국인 엄마를 긴급 체포했습니다.
나는 신부를 아니고 같이 이런 줄 알았는데 왜, 왜 저렇게 심했을까?
경찰은 A씨가 말도 통하지 않는 한국에서 홀로 아이를 키우다 스트레스가 쌓이면서 범행을 한 것으로 추정하고 있습니다.
친부모의 도움을 받게 되는데 코로나로 인해서 입원이 못하게 됐어요.
경찰은 이후 살인미수 혐의로 친모를 구속 송치하고 남편의 범행 관련 여부에 대해 추가 수사를 벌이고 있습니다. 엠비엔 뉴스 정춘입니다.
음.
어젯밤 현대제철 강릉 공장 내 세 명이 아래로 추락했습니다. 현대제철 더 이렇게 김유정 기자입니다.
버스가 바닷물에 반쯤 잠겨 있고 주변을 소방관들이 수색하고 있습니다. 곧이어 특수 견인차가 동원돼 버스를 현대제철 강릉공장 도로를 달리던 사십오 인승 통근버스가 최고 교각 아래로 추락했습니다. 당시 통근버스 아홉 대가 줄지어 이동하고 있었는데 전방에 있던 버스가 좌회전하면서 교각 난간을 들이받았습니다. 사고 충격이 얼마나 컸던지 버스를 들이받은 차레일이 아예 빠져나갔습니다. 이 사고로 버스 현대제철 관계자가 해당 버스는 상해 정부 근무자에서 지금 대전경찰에서 사고가 났습니다. 당시 도착한 충격의 제한 속도인 시속 삼십 킬로미터 달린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아무것도 아니고 달린 거를 지금 보여야 돼요? 뭐 그것도 뭐 세 개 정도도 아니고.
버스에 설치된 블랙박스를 확인했습니다. 정확한 사고 원인은 점검 중입니다.
영화배우 박중훈 씨가 또 당시 출동하고 면허 취소하고 그 대리기사를 보내고 주차장에서 차를
알고 있어요?
지난 이십육 일 밤 열 시 이십 분쯤 서울 삼성동의 한 아파트 단지 지하 주차장에 경찰이 출동했습니다. 신고자는 다름 아닌 아파트 경비원. 입주민 차량이 아닌 게 주차장에 있어 가보니 한 남성이 있어서 술 냄새가 난다는 내용이었습니다. 출동한 경찰이 확인해보니 이 남성은 유명 영화배우 박준호 씨였습니다. 저녁 자리에서 술을 마신 박 씨는 대리운전 기사가 운전하는 차를 타고 지인의 아파트 단지로 갔습니다. 박 씨는 아파트 이 층에서 대리운전 기사를 빌려보내고 지하 이 층 주차장까지 당시 술 주방에 경비원의 칠십 퍼센트로 알려졌는데 지난 이천십이 년에도 박 씨는 서울 서울에서 술을 마시고 운전을 해 여러 번 체포된 바 있습니다. 당시 수사관은 입장문에 경찰은 이 사람 조만간 소환할 방침입니다.
다 먹었어요. 배불러요. 잘 먹었습니다. 구독, 좋아요.